그곳에서 나루드의 정신을 느꼈어. 그는 아몬을 신봉하고 있어. 나루드는 수천 년 동안 자신의 주인을 부활시키려고 했던 거야.
그랬었군. 프로토스와 저그 사이의 끝없는 분쟁, 그리고 혼종, 다 아몬을 되살리려는 계획의 일환이었던 거야.
우리가 막아야 해. 내가 간다, 나루드. 그 어떤 것도 날 막을 순 없어. 내가 간다.
나루드는 아몬같이 강력한 존재를 어떻게 되살리겠다는 거지?
혼종이 그 열쇠야. 혼종은 psionic 에너지를 모으니까. 하지만 죽은 신을 되살리려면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할 텐데 그 에너지는 어디서 얻지?
당신 고대 젤나가 유물을 사용해 인간으로 되돌아간 적이 있다고 했지. 당신이 칼날 여왕이었을 때 휘둘렀던 그 모든 힘들이 인간으로 돌아온 다음엔 어디로 갔을까?
그 말은 혼종이 근처 어딘가에서 그 힘을 수집했고 그걸 사용해. 안 돼.
나루드가 젤나가 유물을 그런 식으로 사용했다면 아몬을 되살릴 에너지는 이미 충분히 모았을 거야.
연구실에서 이상한 대상들이 감지됩니다.
그 변신술을 쓰는 녀석과 혼종 말고 다른 대상이?
프로토스입니다, 여왕님. 그 수가 엄청납니다.
그래, 나도 느껴져. 탈다림. 놈들은 자발적으로 아몬을 따르고 숭배하지.
죽은 신을 숭배하다니요?
그래서 놈들이 더 위험한 거야. 저 연구실 안엔 나루드가 있어. 차단막으로 자신을 가리고 있지만 여전히 그의 힘이 느껴져.
더 말씀해 주십시오.
이제껏 만난 상대와는 차원이 달라.
하지만 여왕님께서는 고대의 존재를 쓰러뜨리고 제르스의 모든 힘을 얻으셨습니다.
이건 공허에서 태어난 힘이야. 차갑고 텅 비었지만 고통스러울 정도로 강력해.
혼종, 정수가 강력하다. 하지만 수집할 수 없다.
나루드의 창조물이야. 나루드를 따르면 정수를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그가 섬기는 주인은 모든 정수를 먹어치울 것이다.
지금 아몬을 말하는 건가? 아몬은 죽었어. 내가 절대 깨어나지 못하게 할 거고.
아몬이 살면 정수가 모두 없어진다. 변화가 멈춘다. 나는 싸우겠다.
완벽함. 유전 뮤탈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야생 무리군주 발견. 정수를 다시 획득해야 함. 뮤탈리스크 유전자의 삽입 가능. 자치령 방어기지 시그마 센타리. 야생 무리군주 근처에 있음. 미사일 포탑 뮤탈리스크 처치용으로 설계. 무리군주 없이는 교착 상태.
무리군주를 찾아 무리군주의 정수를 융합해 자치령을 파괴한다.
무리군주를 처치하고 정수를 획득해야 함.
그들의 정수를 융합해라.
뮤탈리스크 무리군주로 변태 가능. 명령 대기 중.
무리군주 공생충 발사. 원거리에서 지상 목표물 공격. 뮤탈리스크 추가 중. 무리군주 보호용. 상호 보완 효과.
이제 이 교착 상태를 타개하자.
공격당하고 있다. 지원군을 투하하라.
행성 요새 파괴. 기지 확보. 브로카스 허. 자치령 병참기지. 수송기 잔해 발견. 잔해 속에서 조륨 수정 발견. 조륨 실험의 유용. 사이오닉 잠재력 강화. 반드시 획득해야 함. 원시정수 연구 완료. 새로운 변종 살모사 탄생. 자치령 습격 준비 완료.
살모사 전략 무기. 대상을 납치하여 자신이 있는 곳으로 잡아당김. 아군 및 적군에 사용 가능.
강을 가로지른 후 변형체들을 건너편으로 잡아당겨라.
공성전차 감지. 살모사를 사용해 변형체 근처로 잡아당길 것. 살모사 마비구름 살포. 구름 안에 있는 적은 공격 불능.
저 벙커를 박살내버려라. 마지막 방어선만 남았다. 가서 모조리 없애라.
조륨 화물 확보. 뮤탈리스크 변태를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뮤탈리스크 변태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진화 완료.